안녕하세요. 정법 나눔 공부 소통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네. 제가 삼 년 전에 어, 만약에 정법을 만나지 못했다면 아마 지금쯤 사차원에서 엄청 실이 어, 헤매면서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서른여덟 살 때부터 빙의, 일명 빙의라는 그 빙의로 인해서 이십이 년을 엄청 실이 무진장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나보고 안 만나본 사람 없이 뭐 하여튼 유명하시다는 분은 다 만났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그랬는데 어, 마지막에 삼 년 전에 다시 재발을 해서 아, 이제는 살 길이 없구나. 아, 누가 나를 살려줄 것이다. 이런 믿음이 가시는 분이 단 한 분도 아니 계셔서 아, 이제 죽어야겠다. 그냥 죽으려고 마음을 먹은 순간 기적같이 정법을 만나서 지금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법을 만나서 이렇게 살고 나니, 아, 내가 확실히 살았으니까 저는 자신 있게 정법을 전달하는 데에 어, 온 힘을 다 쏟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시월 달인가, 아, 그때 어떤 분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 아, 자기가 지금 어, 자식 문제로 인해서 너무 힘이 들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전화가 와서 제가 정법을 어, 좀 듣고 오셔야 되는데 어, 한 삼십 개 정도는 듣고 오셔야 저하고 소통을 할 수 있지, 어, 삼십 개도 안 듣고 오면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만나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분께서 정법을 한 삼십 개 정도를 듣고 어, 작년 십일월 일일 날 일요일 날, 어, 아침에 저희 집을 방문을 하셨습니다. 방문할 때 어, 지금 옆에 계시는 분하고 이쪽 옆에 계시는 분하고 같이 함께 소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소통하는 그 과정에서 그 남편분이 얼마나 많이 어, 울던지, 그리고 내가 제가 진작 이 정법을 만났더라면 어, 상황을 여기까지는 이렇게까지는 힘들게 안 했을 것 같다. 정법을 듣고 너무너무 반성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너무너무 서럽게 우는데, 우리는 또 정법을 전해주고 난 뒤에 또 그 기다려줘야 될, 또 좀 기다려줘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제 그분이 근기에 맞게 자기가 자기 그, 그대로 좀 흡수를 하고 난 뒤에 어 이렇게 자기가 이제 뭐 반성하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그냥 그분이 울면 또 조용히 또 들어줘야 되고, 그분이 또 말을 다 할 때까지 우리는 어 가만히 어 좀 있었어야 됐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옆에 계시는 도반님은 어떻게 그렇게 함께 그렇게 눈물을 흘렸는지, 아, 나는 엄마가 둘인 줄 알았어요. 왜 이렇게 그때 눈물이 났나요?
아, 그때요.
네.
제가 공부를 하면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저분도 참 많이 힘드시구나 이걸 느껴서 눈물이 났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어, 저는 그때 도반님께서 하도 같이 슬피 울어줘서, 아, 이게 정말, 아, 정법을 같이, 어, 나눈, 나눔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아, 너무 감사하다. 아, 참 저런 분도 계시는구나. 정말, 아, 도반님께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옆에 계시는 또 도반님은, 어, 헤어 그 샵을 하시죠?
네.
네, 몇 년 하셨나요?
아, 한 삼십오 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날 도반님께서도 많이 눈시울이 붉어지고 굉장히 많이 안타까워 하던데 그 어떻게 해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뭐, 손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많지만은 또 특히 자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은 좀 짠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많이 우시는데 남자가 그렇게 울기 쉽지 않은데 참 꺼이꺼이 우시는데 참 마음 아팠습니다.
음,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근데 이제 도반님께서는 이제 공부, 정법을 이제 공부하신 지가 좀 됐죠.
네, 아, 저도 한 삼 년 넘게 했습니다.
어, 요 도반님도 혼자 제가 정법을 그냥 전해줬는데 혼자서 그렇게 착실히 공부를 좀 하셨죠 또.
예, 저는 전부터도 네, 공부를 했어요.
예.
오래됐어요, 좀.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어, 십일월 일일 날 이제 그때 이제 왔다 가고 나서 또 이분이 두 번째 이제 저희 집에 방문을 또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자기가 마음이 너무 많이 편해지고, 어, 조금, 음, 자기가 반성도 많이 하고 이래서 이제 저희 집에 오셨는데, 어, 지금 그 여기 계시는 그 헤어사업 하시는 원장님께서 어, 좀 많이 도움이 되신 걸로 그 알고 있거든요. 그때는 뭐 이렇게 내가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아마 그날 그렇게 좀 소통을 좀 상담을 좀 이끌어 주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저가 이제 저희 오빠의 경험이나 뭐 이런 걸 좀 조언을 해드렸더니 많이 참고가 됐다 하시더라고요.
음, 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께서 그렇게 했는데, 어, 이번, 어, 이번 달 이월 일일 날, 어, 전화가 왔습니다. 저한테. 어, 정말 그 자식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그 자식이 이제 그 찾아와서, 어, 그 좋은 승부를 보게 됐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분이 또 개인적으로 또 카톡을 주셨습니다. 뭐라고 개인적으로 카톡을 주셨냐면은 지금같이 이렇게, 음, 힘들고 각박한 세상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막 울 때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주고 손뼉치고 이렇게 하는 그 가족이 있었다는, 있어, 있은, 있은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요즘 이런 가족은 없는 것 같다고, 정말 정법 공부라는 공부는 정말 좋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개인 톡이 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 정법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정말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정법으로 인해서 자기가 반성을 하고 또 좋은 성부를 받다는 얘기를 들으면 저도 정말 마음이 좋고, 아, 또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만약에 앞으로도, 어, 이제 정법을 이렇게 같이, 예, 나눈 소통 공부를 이제 원하신다면, 어, 제가 밑에, 어, 어, 전화번호와 주소가 이렇게 나갈 거니까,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배운 만큼 최선을 다해서, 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 이제 우리 저는 저희는 이제 저뿐이 아니고 또 이제 정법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또 법무사 대표님도 계시고, 또 여기 또 오랫동안 또 그 미용을 하신 또 헤어샵 원장님도 계시고, 또 여기 다 모든 또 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어, 그 연구원님들이 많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 저희가 노력할 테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